이번 시간에는 이차함수와 그래프에서 이차함수의 뜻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학습 목표는 이차함수의 의미를 이해하고 학습 요소로는 이차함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차함수란 무엇일까? 라는 내용을 읽어보면 어느 회사에서 가로 세로의 길이가 각각 오 센티미터와 팔 센티미터인 직사각형 모양의 휴대용 태양광 충전기의 가로 세로의 길이를 각각 엑스 센티미터씩 늘려서 신제품을 만들었다. 신제품 태양광 충전기의 넓이를 와이제곱 센티미터라고 할 때 물음에 답해보자. 일 번을 보면 다음 표를 완성하여 보고 y는 x에 대한 함수인지 알아보자고 했죠. 엑스 센티미터씩 늘려서 신제품을 만들었으므로 일 센티미터씩 늘리게 되면 오에도 일을 더하면 육, 팔에 일을 더하면 구, 육, 구, 오십사가 되죠. 그 다음에는 이를 더하면 칠하고 십이니까 칠십이 되죠. 삼을 더하면 팔 곱하기 십일이니까 팔십팔이 되죠. 사를 더하면 오 더하기 사는 구, 팔 더하기 사는 십이, 구 곱하기 십이가 되어서 구 일은 구, 이, 구, 십팔이 되면은 백팔이 되죠. 자, 이 번은 y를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보자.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죠. 그래서 x 더하기 오 곱하기 x 더하기 팔이 되겠죠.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물론 이걸 전개를 한다면 x제곱 팔 더하기 오는 십삼 엑스, 오, 팔, 사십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앞에서 x와 y의 관계를 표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다. 좀 전에 알아봤죠. 이때 x의 변함에 따라 y의 값이 하나씩 정해지므로, 즉 x 값의 변함에 따라 y의 값이 하나씩 정해지므로 y는 x에 대한 함수이다. 또한 신제품 태양광 충전기의 가로의 길이가 오 더하기 x 센티미터, 세로의 길이가 팔 더하기 x 센티미터이므로 조금 전에 앞 페이지에서 알아본 것처럼 오 더하기 x, 팔 더하기 x를 하면 전개를 하면 x제곱 플러스 십삼 엑스 플러스 사십이 되죠. 이와 같이 y는 x에 대한 이 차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다. 그러니까 함수라는 것을 여기서 알려주고 있죠.
일반적으로 함수 y는 fx, 자, 함수 y는 에프엑스의 의미는 y는 x의 함수다. x로서 변수를 가지는 함수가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에프엑스가 x에 대한 이차식일 때, 즉 일반적인 이차식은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되고, 이때 a는 영이 되면 안 되죠. 이차식은 영이 되면 안 되니까. 이렇게 나타내질 때 이 함수를 x에 대한 이차함수라고 한다. 그러면 이차함수의 일반적인 형태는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이고 a가 영이 되지 않으면 된다. 예를 들면 y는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라든지 y는 마이너스 x제곱은 이차함수이다. 함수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사는 이차항이 아니니까 일차 함수가 되는 겁니다. 문제 이 번을 보면 다음 중 y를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었을 때 y가 x에 대한 이차 함수인 것을 고르시오. 일 번은 시속 사 킬로미터로 걸어서 x시간 동안 간 거리는 y 킬로미터이다. 자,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죠. 그래서 y는 사 엑스가 되니까 이차 함수가 아니고 일차 함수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한 모서리 길이가 엑스 센티미터인 정육면체의 부피는, 자, 부피는 정육면체는 한 모서리 길이의 세제곱이 되죠. 즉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를 하면은 x가 세 번 곱해졌으므로 삼 차 함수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반지름의 길이가 엑스 센티미터인 원의 넓이는, 자, 원의 넓이는 파이의 r제곱이죠. 반지름의 제곱 하니까 이차 함수가 맞죠. 이때 파이는 상수가 되겠습니다. 삼 점 일사 이렇게 되는, 어, 원주율이라고 하는 상수항이죠. 그래서 삼 번이 이차 함수가 되겠습니다. 사 번은 가로 세로의 길이가 각각 엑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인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는, 자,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는 가로 더하기 세로를 해서 이 배를 하면 되죠. 그래서 전개를 하면 이 엑스 플러스 이, 오, 십이 되어서 일차 함수가 되겠습니다. 예제 일 번은 이차 함수에서 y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일 때 다음을 구하시오. 자, f의 마이너스 일을 x 대신에 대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를 계산을 하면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이가 되어서 사가 되겠죠. 두 번째도 f의 영은 계산을 해보면 x 대신에 영을 집어넣으면 되죠. 그래서 영의 제곱 마이너스 영 플러스 이가 되니까 이가 되죠.
자, 문제 삼 번은 이차함수 y는 에프엑스에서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삼일 때 다음을 구하시오. f의 마이너스 일, 즉 마이너스 일일 때의 함수 값을 구하는 문제죠. 마이너스 x 대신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고 x 대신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이 되어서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삼이니까 영이 되겠죠. 자, f에 영을 넣으면 상수항만 남아서 삼이 되죠. 이를 넣으면 x 대신에 이를 넣으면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이 곱하기 이 플러스 삼이 되어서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사 플러스 삼이 되니까 삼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다음은 의사소통 문제로 다음과 같이 y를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냈을 때 이차함수가 되는 예를 찾아 문장으로 나타내 보자라고 했죠. 밑변의 길이가 이 센티미터이고 높이가 엑스 센티미터인 삼각형의 넓이는 와이 제곱 센티미터이다. 이 이차함수의 식을 써보면 삼각형의 이차함수의 식을 써보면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하면은 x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이차함수가 되고, 예문을 문장으로 한번 나타내면 반지름의 길이가 엑스 센티미터인 원의 넓이는 y 제곱 센티미터이다 라고 하면 이차함수가 되겠죠. 원의 넓이 y는 파이의 r 제곱이므로 x 제곱이 되어서 이차함수가 되죠. 이와 같이 사각형의 넓이나 삼각형의 넓이 또는 원의 넓이와 같이 넓이를 나타내는 식은 이차함수가 되는 예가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차함수의 뜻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